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입니다. 저는 윤 기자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네, 저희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인데 이름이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네.
<laughs>
<laughs> 비디오도 함께 보는 이제 경제로 바뀌어야 되나요? 예.
네, 어쨌든 그거는 내년에 고민을 해보기로 하고요.
네.
2019년도 어느덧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김 기자님은 올 한 해 어떠셨나요?
올 한 해 그저기 초반, 중반 뭐 이렇게 쉽지 않았던 해였던 것 같긴 한데 막판에 좀 그래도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슬슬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 계획을 세울 때죠. 계획은 세우셨나요?
계획이요? 일단은 현재 옮겨진 부서에서 적응을 좀 하고 그다음에 저희 아기들, 그다음에 뭐 저희 뭐 집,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요 유튜브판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네. 네. 저는 한동안 계획을 세우진 않았었어요, 사실. 그런데 이제 2020년 다시 계획을 세워볼까 고민 중입니다.
아, 예. 사뭇 진지해 보입니다.
<laughs> 네. 우리 정부도 이제 연말이 되면 새해 계획을 세웁니다.
네.
지난 12월 19일이죠. 기획재정부가 2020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어요. 굉장히 많은 양인데 오늘은 아주 얕게 훑고 가볼까 합니다. 우리 정부가 내년 경제를 긍정적으로 보는지 아니면 부정적으로 보는지, 또 예산은 복지를 늘리는 데 많이 쓸지 아니면 투자를 더 늘릴지 이 정도는 좀 알아야 우리도 가계 재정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우선 정부는 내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2.4%로 전망했습니다.
생각보다 긍정적이네요.
그렇죠. 꽤 긍정적이죠.
예.
올해 전망치가 2.0%였는데 이보다 아주 약간 높은 수준이에요.
항상 보면은 경제 전망은 그 올해보단 전에, 그러니까 항상 보면 뭔가 상향해서 좀 높게 좀 추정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국은행과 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최근 발표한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2.3%였어요. 이제 정부가 전망한 게 이거보다도 조금 더 높은 수준이죠. 긍정적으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예.
정부는 그동안 우리나라가 민간 소비와 설비 투자가 둔화세를 보였는데 점차 회복을 하면서 전체 성장률을 끌어올릴 것으로 전망을 했어요. 또 물가 상승률은 1.0%로 반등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디플레이션 상황은 아닐 것으로 예측을 한 거예요. 참고로 올해 물가 상승률은 0.4%였는데요. 이 때문에 이제 많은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렇죠.
디플레이션이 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예측도 많이 있었는데 정부 전망대로 1.0%만 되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국내 경제에 더해 세계 경기도 개선이 될 것이고 또 반도체 업황도 회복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그리고 우리나라와 일본의 무역 갈등이 아주 약간 개선되려는 기미를 또 보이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죠. 그렇다면 내년 예산 규모는 어떻게 될까요? 2020년 예산 규모는 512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우, 예.
<laughs> 많죠? 적지 않은 규모죠.
그러니깐요.
올해보다도 많아요. 올해 2019년 예산이 어느 정도였게요?
512조였으니까 아마 400조 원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469조 6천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2020년은 이보다 9.1% 증가한 규모예요. 1년 동안 512조 원을 정부가 쓰겠다는 계획인데 이 중 62%를 상반기에 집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상반기에 조금 더 많이 쓰겠다는 계획인데 상반기에 조기 집행을 해서 하반기에 경제 활성화 효과를 보겠다는 이러한 계획이에요. 512조 원 예산 중에서 일자리 예산은 상반기에 66.0%, 그리고 사회 간접자본 SOC죠. SOC 사업 예산은 상반기에 60.5% 집행할 계획입니다. 일자리와 SOC 사업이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조기에 집행하려는 계획이에요. 우리 정부의 내년 재정정책 목표 1순위가 아무래도 경제 성장이기 때문이죠.
사실 요런 경제성장 둔화 때문에 현 정부가 많이 혼나긴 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경제가 가장 크게 와 닿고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2020년 경제정책 목표와 방향을 큰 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의 경제정책 목표는 경기 반등 및 성장 잠재력 제고입니다. 한마디로 경제를 성장시키겠다는 의미죠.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경제 상황 돌파 정책 방향과 함께 네 가지 방향이 또 있어요. 이거를 1+4, 1+4 정책 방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제일 우선적인 경제 상황 돌파 정책 방향을 좀 살펴볼게요. 총 6가지를 통해서 이제 경제 상황을 돌파하겠다는 이런 이제 계획인데, 첫 번째가 투자 활성화의 총력 매진, 두 번째가 국내 소비와 관광 중심의 내수 진작, 세 번째가 국민 생활과 안전을 위한 건설 투자 확대, 네 번째가 수출 회복 지원 및 적극적 대외 진출, 다섯 번째가 지역 혁신을 통한 지역 경제 활력 제고, 여섯 번째가 리스크 관리 등 경제 안정 기반 구축 등입니다.
여기에 또 네 가지 정책 방향이 더 있어요.
음.
네 가지 정책 방향은 반도체와 IT 분야, 소재 부품 장비, 벤처 창업 등을 통해 혁신 동력을 강화하고 또 규제 혁신과 생산성 및 잠재 성장률 제고, 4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자원 확보, 노동 재정 공공기관 디지털 정부 등을 통해 경제 체질을 개선하고 또 사회 수요 맞춤형 일자리 지원과 서민 및 자영업자 지원, 공정경제 확산 등을 통해 포용 기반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또 고령화와 1인 가구 등에 대응을 하고 국민 삶의 질 제고 노력, 남북 경협 준비 등을 통해 미래를 선제 대응할 방침입니다. 간략하게 <laughs> 좀 설명을 드리면 혁신 동력 강화, 경제 체질 개선, 포용 기반 강화, 미래 선제 대응이에요. 좋은 말은 다 <laughs> 들어있죠.
맞아요. 저도 보면서 아, 참 좋은 말은 다 들어가 있다. 예.
네. 그렇죠. 사실 굉장히 뻔한 방향이긴 합니다.
음.
저도 이제 준비를 하면서 너무 예상 가능한 그런 방향이 아닌가 싶은데 하지만 뭐 이 방향 외에 다른 방향으로 설정하기도 사실 어려워요.
네. 음.
문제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현실성 있는 계획을 세워서 실행을 하는지에 달려 있겠죠. 2020년 경제정책 방향의 모든 내용을 사실 오늘 다 다룰 순 없고요. 앞서서 이제 되게 전반적인 내용만 살펴봤고 방향성이 어떤지만 봤고 이제 좀 더 사실 좀 더 세부적으로 봐야 하는데 눈에 띄는 거 몇 가지만 좀 나눠서 볼게요. 이번 경제정책 방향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투자를 통한 성장 부분이에요. 2020년에는 민간, 민자, 공공을 모두 합쳐서 무려 100조 원 규모의 투자를 통해서 경제 활성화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음.
대규모 기업 투자 등을 포함해서 민간에서는 25조 원을 계획하고 있고요. 또 필수 산업 기반 시설과 항만 재개발 등을 통한 민자에서는 15조 원, 그리고 공공주택과 철도 및 고속도로 등 SOC 기반 확충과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통해서 공공기관은 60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총 합쳐서 100조 원이라니 어마어마한 규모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하지만 사실 이거는 좀 계획이긴 하고요. 그리고 민간 투자 부분에서는 이미 기업에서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한 부분이 10조 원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15조 원은 아직 확정된 거는 아닌데 내년에 민간에서 투자를 하도록 유도하고 발굴하겠다는 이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민자 사업 부분인 총 이제 10조 원 규모 계획에서도 확정된 규모는 5조 원 정도이고 나머지 절반도 이제 내년에 신규 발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공공 부문이에요. 정부가 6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정부가 발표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실행 가능성이 조금은 더 크겠죠. 하지만 경제 선순환은 사실 공공기관 투자보다는 민간 투자가 늘어나고 또 이를 통해서 일자리가 늘어나 근로자와 서민들의 소득이 늘어나고 또 이를 통해 소비가 확대되고 이는 기업들의 매출과 이익 증가로 이어져서 민간 투자로 이어지고 이러한 선순환이 필요합니다. 이걸 통해서 좀 이제 경제 선순환이 일어나고 더 활성화가 되는 거죠. 공공부분 투자는 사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민간 투자, 민간 쪽에서 경제 선순환이 이뤄져야 되는데 사실 좀 어렵기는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사실 이런 민간 경제 선순환을 위해서 초기에는 소득주도 성장을 내세웠는데 이게 정착이 되려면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또 기대보다는 사실 좀 아직 좋은 성과가 나오지는 않아 보여요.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는 경기 둔화가 더 길게는 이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서인지 내년에 좀 투자를 강조한 모습입니다. 또 이번 경제정책 방향 중에서 좀 눈에 띄었던 부분이 40대 일자리 지원 강화입니다. 그동안 일자리 정책은 사실 굉장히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40대 일자리 부분은 많지 않았었어요.
그러게요.
이번 정책 방향에는 우리 경제의 중추인 40대의 고용 활력을 위해 40대에 특화된 일자리 지원 강화 방안이 담겨 있어요. 이렇게 좀 40대를 위한 지원 방안이 있는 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동안 일자리 정책, 일자리 지원이 사실 사회 초년생들과 또 고령화 일자리 지원에 초점을 맞춘 탓에 40대 일자리가 좀 약간 부족했던 게 사실입니다. 또 최근 고용률을 보면 40대 고용률이 좋지 않습니다. 이건 좀 사실 암울한 소식이긴 해요. 11월 40대 취업자 수는 1년 사이에 17만 9천 명이 줄었고 고용률을 보면 같은 기간 40대만 유일하게 감소했습니다. 감소세는 지난해 2월부터 올해 11월까지 약 2년 동안 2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40대는 경제의 허리라고 불리죠. 가장 활발하게 경제 활동을 하는 연령대가 바로 40대입니다. 이들의 고용이 감소한다는 것은 사실 심각한 문제예요. 경기가 좋지 않아 구조조정 등으로 일자리를 잃은 후 새로운 일자리를 찾지 못한다는 의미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40대 일자리 감소는 가계 경제뿐만 아니라 그만큼 우리나라 기업의 경제도 좋지 않다는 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음.
정부의 대책은 40대를 고용할 경우 기업에 주는 고용 인센티브를 확대하고 40대 창업 활성화를 촉진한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사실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고도 지속 가능한 대책은 경제 활성화를 통해 기업들이 직원을 많이 뽑는 거예요. 그 이외의 대책은 한시적으로 그칠 수밖에 없죠. 또 인센티브 부분은 사실 사회 초년생인 청년을 채용할 때도 인센티브를 주고요.
음.
또 신중년인 50대, 60대를 채용을 하면 또 인센티브를 줘요.
예.
근데 또 40대를 이제 고용을 하면 또 인센티브를 준다는 거는 사실 거의 모든 연령대에 대해서 이제 인센티브를 준다는 의미잖아요. 일자리 확대가 중요하긴 하지만 이러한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을 보면 좀 안타깝긴 합니다.
음.
이외에도 2020년 경제정책 방향 내용은 훨씬 더 많고요. 정책 방향을 담은 내용만 125페이지예요. 거의 책 한 권 분량이죠.
예.
이번에 투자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썼던 이유는 투자에 대한 요구가 좀 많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정부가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2020년 경제정책 방향 관련해서 오픈형 설문조사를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왔던 키워드가 무엇으로 예상이 되시나요?
글쎄요. 뭔가요?
아무래도 이제 투자, 그리고 기업, 활성화, 규제, 지원 이러한 이제 키워드가 가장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를 반영해서 투자 부분을 좀 이번에 강조를 했던 것 같아요. 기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경제정책을 통한 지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기획재정부의 2020년 경제정책 방향 발표 보도자료와 발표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기사들도 많이 나오긴 했지만 사실 기사 분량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담지는 못하고 있고요. 또 이제 본인에게 해당되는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발표 자료에는 전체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자신에게 해당이 되는 내용인지 확인을 하시고 또 발표 자료 끝부분에는 주요 정책 캘린더와 함께 담당 부처와 기관이 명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혜자별 지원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아동과 여성, 그리고 청년과 청소년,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중장년, 어르신, 서민 및 취약계층, 중소 및 벤처기업별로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확인을 해보시고 이제 좀 활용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료를 찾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2020년 경제정책 방향 발표라고 검색을 하시면 사실 바로 나오면 좋을 텐데 <laughs> 제가 검색을 했을 때는 나오지는 않았고요.
예.
관련 글이나 이제 그런 기사들만 많이 나왔었어요. 대신 구글에서 2020년 경제정책 방향 발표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오니까 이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요새 뭐 찾으면 구글을 찾긴 해요.
네, <laughs> 기사를 찾기에는 네이버가 좋긴 한데 이제 뭔가 좀 원본 자료를 찾을 때는 구글이 조금 더 편하긴 하죠.
예, 네이버가 좀 그래서 예. 네이버가 좋은데 참. 네. 혹시 그런 자료는 없나요?
더 하실 네.
뭐 아이를 낳으면은 뭐 아니면 결혼을 하면은 보조금을 준다던가 이런 건 없나요?
그것도 사실 이제 기사를 찾아보시면 되긴 하는데 사실 좀 바로 찾기가 어려워요.
예.
그럴 때는 관련 정부 부처 홈페이지를 찾는 게 아마 더 빠르실 거예요. 요즘에는 이제 정부 부처에서 좀 이제 그 국민들이 알기 쉽게끔 다양하게 풀어서 이제 웹사이트에 잘 올려놨더라고요.
예.
이제 이 경제 정책도 사실 이런 발표 자료도 있고 또 이제 웹사이트에 따로 설명 자료를 보기 쉽게끔 이렇게 정리해 둔 사이트도 있고요. 아마 여성이나 이제 아동 지원 같은 경우에는 여성가족부 홈페이지를 찾아보시면 좀 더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뭐 저기 보면은 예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지금 태어나는 아이 수가 좀 줄어들는 게 많이 좀 크게 좀 우려가 되고 있잖아요.
네.
계산해 봤는데 한 40만 명이 물론 태어난다는 아이한테 한 아이당 1,000만 원씩 준다고 하면은 4조 원이더라고요.
네.
뭐 그렇게 많이 좀 복지에 많이 쏟아부으시는데 뭐 4조 원 뭐 클 수도 있는데 그 정도쯤이면은 예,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네.
아니면 결혼하시는 분들한테 보조금 이런 걸 팍팍 주신다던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직접적으로 돈을 주시면은 물론 뭐를 해줘든 이런 얘기가 들을 수 있겠지만은 내수 경제도 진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젊은 세대 돈을 많이 쓰는 세대에 직접 그대로 돈을 가져가는 거니까요.
네. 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내년에 좀 추가로 이렇게 지원되는 부분은 발표 자료, 경제정책 2020년 경제정책 방향 그 발표 자료 끝에 부분에 보면은 이제 나와 있어요.
예. 예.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내년부터 이제 부부가 같이 육아 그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네, 육아휴직을 같이 <laughs> 같은 기간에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육아휴직? 음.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육아휴직 이런 것보다도 돈을 직접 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